시편 제5권
제127편 솔로몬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봄볕에는 며느리를, 가을볕에는 딸을 내보낸다는 속담이 있죠. 일조량이 줄어 자칫 우울증이 생길 수 있는 가을철에 단 15분 정도만 햇볕을 쬐도 하루에 필요한 비타민 D를 모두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을볕은 보약이다라는 말도 있는데요.
네, 그런데 가을볕이 우울증에는 보약이지만 피부에는 독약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네, 봄이나 여름에는 자외선이 강하고 날씨도 뜨거워서 햇볕을 피하게 되는데요. 초가을 햇볕은 쪼이게 되면 면역력을 높여주고 뼈까지 튼튼하게 해주는 보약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계절성 우울증을 예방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일정량의 햇볕을 쬐는 건데요.
네, 그렇다면 가을철 햇볕은 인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 걸까요? 설다혜 기자입니다.
가을철 햇볕은 봄볕보다 약 1.5배가량 일조량이 적습니다. 따라서 같은 양의 햇볕을 쬐더라도 가을철에는 피부가 덜 그을립니다. 반면 가을철 평균 습도는 69%로 63%인 봄철보다 높습니다. 습도가 높을수록 투과하는 햇빛의 양도 줄어 봄볕보다는 가을볕이 훨씬 쾌적한 느낌을 줍니다. 가을철 햇볕은 주로 실내에서만 생활하는 현대인들에게 몸에 좋은 보약 역할을 합니다. 쾌청한 날의 햇볕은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시켜 우울한 기분을 바꿔주고 피부와 점막의 면역력을 키웁니다. 게다가 칼슘과 인의 흡수를 도와 뼈를 튼튼하게 하는 비타민 D 생성에도 도움을 줍니다.
태양광선을 쬐면 피부에서 비타민 D가 합성이 되는데요. 이렇게 합성된 비타민 D는 우리 뼈를 튼튼하게 해주고 심혈관 질환이나 몸의 면역 상태, 심지어는 암 예방과도 관련이 있다고 많은 연구에서 알려져 있습니다.
가을볕은 하루 30분만 쬐도 충분합니다. 하지만 햇볕이 강한 오전 10시에서 오후 2시 사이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햇볕에 오래 노출될 경우 피부가 노화되고 얼굴에 기미 주근깨도 늘어날 수 있는 만큼 장시간 노출은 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YTN 사이언스 설다혜입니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